아, 예. <laughs> 오늘 화요일 저녁, 저녁 먹었습니다. 아, 또 방금 또 우리 또 심재덕 씨, 아, 재덕 형님하고 <laughs> 좀 통화를 했어요. 궁금한 거 있어가지고, 아, 한 십오 년 동안 한 번도 못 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전화 통화상으로는 뭐, 한 뭐, 통화를 몇 번 해봤지만, 실제로는 아직까지, 예전에는 한창 제가 뛰고 할 때는 매번 대회 뛰면은 뭐, 숨소리까지 들어가면서 했는데, 못 본 지 한 십오 년 됩니다. 그래서 오늘 통화를 좀 전화 왔길래 또 근무 시간에 좀 길게 못하고 지금 저녁 먹고 통화를 좀 했습니다. 제가 궁금한 거 내용을 조금 좀 물었어요. 풀코스를 지금까지 몇 번 떼셨냐 하니까 삼백삼십팔 번 뗐답니다. 그, 그러면 다 백 퍼센트 서브 쓰리를 성공했냐? <laughs> 일곱 번 실패했답니다. 일곱 번. 아, 그 중에 뭐 태종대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예전에 그 전주군산은 그때, 예, 이천이 년도 제가 이제 우승할 당시, 그때 전년도에 이천일 년도에 전주군산에 상금이 삼백만 원 걸렸어요. 그때 우승이, 예, 심재덕 씨가 했습니다. 예, 두 시간 삼십사 분 뛰어가지고 제가 삼십육 분 뛰어 삼 등 했어요. 예, 그리고 그 이 등이 지금 현대자동차의 황완진, 완진 형님이 하셨고, <laughs> 그때 이천일 년, 이천이 년 그때 상금 많이 걸렸어요. 지금보다 상금 훨씬 많이 걸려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가, 예, 그 심재덕 씨 전성기는 아마 저 기억으로는 이천 년, 아, 그 초반부터 해가지고 그 동아 경주 그 풀코스, 어, 이천일 년도에 그 이천 년도에 신설됐거든요. 초대 우승자입니다. 제가 이천일, 이천이, 이 년표를 했지만 저는 이천 년도 그때는 이제 동아 경주 그 대회를 참석 안 했습니다. 그때는 춘천 뛰었어요. 춘천, 춘천 가가지고 또 이 연패가 안 되대. 구십구 년도 우승하고 이천 년 우승하고. 이 연패를 좀 어려워 해보면 <laughs> 예, 실제로 메이저 대회는 하기 좀 힘듭니다. 예, 그래 이천, 음, 본인 말로는 그 이천십오 년도까지 전성기를 구사했답니다. 저는 이천십오 년도에 달리기를 안 했습니다. <laughs> 그 이천십 년, 십일 년 그 정도까지만 하고 그 이후에는 운동을 <laughs> 그냥 운동화 벗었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천팔 년도에 그 이제 사천 노을 두 시간 이십 분 때 두 번 뛰었다 하더라고. 보니까 나는 한 번인 줄 알았더니 두 번을 가대. 사천 노을 가가지고 두 시간 이십구 분 하고, 이천십 년도 서울 동아 가가지고 이십구 분, 그래 두 번 뛰었다 합니다. 본인 말로는. 예. 그리고 그 백 킬로미터 같은 경우 최고 기록이 일곱 시간 십 분이었다 하더라고요. 삼십 대 중반 때 세웠답니다. 예. 그리고 우리나라 뭐 백 킬로미터 최고 기록은 여섯 시간 사십 오 분인가 한 명씩인가 이십 대였답니다. 근데 거기 울트라 백 킬로미터가 거기 룰이 있는 모양입니다. 예, 자기가 먹을 거 하고 이런 거 간식 전부 다 챙겨가지고 그래 뛰어야 되는데 옆에서 이제 제공받으면 안 되는 것 같더라고. 예, 이게 규칙에서 조금 어긋난 그런 형태로 된 <laughs> 이야기가 들리더라고요. 아무튼 간에. 예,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권영규 그분 오십 대에 여섯 시간 오십칠 분 뛰었대요. 와, 대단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예, 최준수 씨는 얼마 정도 뛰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것도 기록 빵빵하게 뛴 것 같아요. 예, <clears throat> 최고 기억에 남는 대회는 당연히 그 서브쓰리 백 케이 할 때 이천팔 년도 사천 노을 아니겠습니까? 예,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서브쓰리를 오늘 현재 삼백삼십일 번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사구, 이사구를 몇 번 뛰냐 물어보니까 횟수를 정확하게 모르겠답니다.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번 정도는 뛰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, 어, 이삼구 같은 경우에도, 예, 많이 뛰었어요. <laughs> 제가 숫자를 본인 스스로 카운트를 못 세립니다. 예. 그진 뭐, 이, 두 시간 오십 분 넘은 게 별로 없었다고 합니다. 아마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번 뛰었어요. 이사구를. 저는 팔십일 번 뛰었습니다. 워낙에 많이 뛰었으니까 뭐 당연히 뭐, 뭐, 많은 거고. 훈련 내용을 보면 주류가 한 육십 분. 저는 추우면은 밖에 안 뛰고 런닝머신 뛰다 가대요. 아, 한 보통 한 십 킬로미터 정도. 예, 런닝머신. <laughs> 그래도 나이가 한 육십일에 되고 가면은 안 됩니다. 거의 한, 그 런닝머신 뛰고 할 때 보니까 그래도 전성기 때, 예, 그 시절입니다. 그 시절 한 사십 중반, 예, 이천십오 년 같으면 뭐 한 사십 중반 그 정도. 예, 그때는 괜찮아요. 뭐 사십, 한 오십 넘으면 허리 또 디스크 있는 사람들 런닝머신 뛰면 안 좋습니다. 그, 예, 넌, 허리 안 좋으신 분 런닝머신 그 속도 높이면 큰일 납니다. 예, 본인이 알아서 해야 됩니다. 키는 백육십삼에 오십칠, 지금도 오십칠 킬로그램랍니다. <laughs> 일단 그 녹음한 것도 있고 해서 녹음을 일단, 예, <laughs> 한번 들어보십시오. 음성.
어, 도로는 안 뛰고 아예 음, 런닝머신만 뭐 그냥 거의 주구장창 뛰는.
런닝머신 몇 분 뛰는데? 뭐 런닝머신.
그것도 이제 키로로 십 킬로미터에서 뭐 십오 킬로미터 그 사이.
아니, 그 시간상으로. 아, 시간은 십 킬로미터 같으면 한, 한 사십 분 내로 뛰겠네요.
그러니까 사십 분, 예, 한, 예, 사십 분 한 시간 뭐 그 정도?
아, 거기 이제 겨울철에는 이제 밖에 안 가고 이제 <laughs> 런닝머신.
그렇죠. 그러니까 예,
그럼 밖에 뛸 때는 이제 그 이제 여름 그 뭐 겨울 말고 봄 여름에도 밖에 좀 뛰기 힘들잖아요. 시합 뛰었는 거면.
어, 그러니까 도로는 시합만 뛰고 그다음에 어, 연습은 이제 주로 이제 뭐 시- 어, 시원해지고 하면 산으로 가서 산만 뛰니까 예. 하여튼 런닝머신은 제일 많이 뛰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어두워서 뭐 산에 가기가 힘드니까 이제 운동장 어, 뺑뺑이 좀 돌고 그래도 뭐 한 시간 전후로 그렇게 이제
그 주류가 한 시간 주류, 그럼 전성기 때는 한 시간 주류, 그 천 미터 같은 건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때도 보니까 예전에 내가 하프 뛰면은 한 이 분 이상 남는데 그때 언제고 포항 가가지고 <laughs> 시합을 치는데 바로 뒤에 오더라고. 그래 아마 스피드 훈련을 좀 했지 싶은데 그때 천 미터 같은 건 훈련 했을 것 같은데 이천육 년도인가 그때.
음, 음. 그 나는 그 운동장에서 인터벌은 할 줄도 모르고 안 하고 그냥 꾸준히 뛰는 것만 하고 런닝머신에서 안 해.
어, 인터벌 훈련을 안 했네. 나는 했는 걸로 알았는데 내가 착각하고 있었네.
예. 예, 이제 인터벌은 뭐 런닝머신에서 어 이제 몸을 풀고 나서 십칠이나 십팔 킬로미터 속도로 놓고 삼 분 뛰는 거를 이제 회- 어, 반복을 계속 하는 거죠. 그게 나한테는 인터벌이에요. 예, 기계 위에서 뛰니까 예,
아, 그 뭐 삼 분을 빨리 뛰고 나머지를 회복 가지고 가고 삼 분 빨리 뛰고.
일 분. 그치. 예, 일, 일 분 쉬고 삼 분 빨리 뛰고.
그러니 우리가 트랙에서 하는 거를 그 런닝머신을 그대로 접목시키게 했네, 맞죠?
그렇죠. 예. 그, 뭐, 아, 그럼요.
어, 그게 효과 있어요.
나는 예, 런닝머신에서 다 스피드 훈련을 그걸로 한다니까.
아, 효과 있네.
<laughs> 예.
아, 그건 그러면 속도를 얼마 놓고 하는데요?
그러니까 어, 십팔 놓고 삼 분 뛰기.
아, 그러면 십팔이면 그건 완전 전투형인데.
아, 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아니야.
처음부터 그 십팔을 못, 못 넣잖아요. 그래서 몸이 풀려야 되잖아요.
그렇지. 나는 처음부터 사 점 오부터 해가지고 어, 십육까지 삼십 분 동안 풀고 쭉쭉쭉 올리면서 어, 그리고 나서 이제 다운을 한 십 분 정도 시키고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몸 풀렸으니까 아, 십팔 놓고 삼 분짜리 몇 개씩 이렇게 하고 뭐 그게 이제 주로 이제 내가 하는 스피드 훈련 어, 인터벌이라고 하는 거 그렇게 이제
아, 아. 그때 예전에 지금 연풀로 많이, 많이 뛰잖아요. 연풀, 그 뭐지, 그 예전에 그 어디야, 그 영주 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어디 가서 또 뛰고 막 그, 그런 건 한 몇 번 뛰었어요, 연풀을.
그렇죠. 연풀로. 어. 그러니까 연풀은 풀풀도 많이 뛰고 풀 합, 아, 하프 풀도 뛰었는데 어 근데 예 그러니까
그러니까 뭐 하프 풀이야 나도 많이 뛰고 그러지만 풀풀을 내, 내가 풀풀을 한 네 번에 그래 뛴 것 같은데 한 열 번은 넘을 거 아니에요.
그래서 한 열 번 넘을 것 같은데 이제 일 등 한 것만 어, 여섯 번.
아, 그러니까.
그러니까 예, 일, 이 등 빼고 하여튼 뭐 많이 했어요.
음.
예.
아, 그 지금까지 운동하면서 부상 입은 적 있어요?
아니 그 뛰는 선수들 중에 부상 안 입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? 다 부상당하고 하죠.
아, 그러면 부상 입었는데 그 지금 저처럼 족저근막염도 입었어요.
음, 아니요. 무릎이나 뭐 족저나 그런 건 전혀 없이 단지 이제 예, 이제 뭐 근육이지 근육.
아, 그거는 저- 전혀 없어. 그러면 어디 주로 입었는데 그러면? 아, 그 근육은 뭐 어디 부위가 어딘데요?
뭐 종아리가 많고 이제 둔근도 있고, 예, 뭐 약간의 어깨도 이렇게 있고, 뭐 통증이 되죠.
아, 종아리. 어깨. 어깨 같은 거는 평상시 턱걸이 많이 해서 그런가.
음, 그, 아,
종아리 같은 경우는 이 짧은 거 같은 거, 그 순간적 스피드 되면 종아리 근육이 올라오거든.
그렇죠. 예. 근데 이제 어깨, 음, 어깨는 뭐 턱걸이에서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긴 거리를 뛰면 계속 반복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뭐 조금씩 불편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죠.
아니, 앞을 많이 쓰니까.
예.
아.
예, 하여튼 뭐 그거 통증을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아, 부상 없이 하려고 이제 턱걸이를 하는 거죠. 예.
요새 보면은 그, 그 이상구 그, 거제 그 멤버들 지금도 운동합니까? 그 춘보 형님하고 그, 그 유봉씨하고 <laughs> 운동합니까?
유호봉 씨는 최근에는 아, 작년까지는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에는 뭐 만날 시간도 없고 못 보는데 하는지 하는지 모르겠고 안 해요.
아, 그 춘보 형님하고 그, 그 창세 형님하고 나이가 비슷할 것 같은데.
어, 예,
오십, 오십구 년생인가 그럴 것 같은데 아닌가요?
어, 오십구 년은 한 육십 년생 뭐 하여튼 그 정도 됐을 것 같은데.
아, 나이 비슷할 것 같은데, 근데 내가, 내가 알기로.
예, 근데 안 해요. 운동 안 하고 그냥.
아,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뭐 칠십 줄 바라보니까 이제 운동 안 하시네 또.
그렇죠. 어, 예.
음,
예, 이제 거제도도 뭐 잘 뛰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옛날 분들 말고 이제 세대 교체가 돼가지고 예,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고.
음,
음.
아.
예.
저하고 방식이 사뭇 틀립니다. <laughs> 그리고 심재덕 씨는 울트라를 이천이 년도부터 이제 이 년도가 삼 년도부터 예, 첫 출전했답니다. 그때 출전하는 당시가 한 여덟 시간 정도 뛰었다 합니다. 그때 이 등 했다 하더라고요. 일 등이 장상근 씨인가? <laughs> 그 사람 철인했거든요. 저하고 나이 비슷할 겁니다. 아마 그것도 한 여덟 시간대 해가지고 초창기 때 우리나라 울트라 기록 수준이 한 여덟 시간 있다가 이제 일곱 시간 갔다가 여섯 시간 때 이제 권영규 그 형님이, 그 형님 나이 많아요. 오십사 년생이 그럴 겁니다. 나이 많습니다. 칠십, 칠십 몇 살이고 <laughs> 칠십사. 예, 나이 많아요. 오십 대 여섯 시간 오십칠 분 뛰었습니다. 키도 저보다 적습니다. 키도 저보다 예, 이만큼 적어요. <laughs> 예, 한 백육십 정도 될 겁니다. 울트라 짱입니다. 예. 심재덕 씨의 최고 기록이 일곱 시간 십 분. 음, 우리나라 기록은 여섯 시간 사십오 분이나 가네요. 한 명씩. 그걸 이십 대 때 세운 거. 저번에 그 코로나 때 그때 북한산 그때 뭐 둘레길 해가지고 트레일 런, 예, 이런 거, 이런 거 있잖아. 그때 심재덕 씨 내가 삼 등 하는 거 봤어요. 채널에. 일 등이 외국 사람이고, 그 이 등이 심재덕 씨보다 나이 열 몇 살 어렸어요. 별로 차이 없더라고. 나는 사실상 심재덕 씨가 더 잘 뛰었다고 봅니다. 나이가 그래 많은데 그 정도 뛰는 것은, 아, 울트라 저는 시합은 한 번도 안 뛰어봤습니다. 울트라는 풀코스만 뭐 하고 이렇게 저는 좀 짧은 계통으로 이렇게 해봤지. 오늘 아무튼 그 우리 또 고, 올드 팬들은 알 겁니다. 심재덕 씨. <laughs> 예. 풀코스 아마 삼십 몇 년 했다 하더라고. 삼십, 지금도 달려가고 있으니까 한 삼십사 년인가 그래 했다 합니다. 저는 이십일 년 했습니다. 달리기. 삼십사 년. 아직까지도 큰 부상 없고, 원래는 지금 여수대 예, 참가하신답니다. 일월 달에. 그, 그 이월 달에도 무, 무심천인가 그거 참가하고 삼월 달에 동마 이삼구를 목표로 뛰신다 하는데 저 응원 보냅니다. 꼭 달성하십시오. 이삼구.